이 시간에는 유아 세례식이 있겠습니다. 유아 세례 대상자 제가 부르면 호명하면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가온, 예. 신유리, 오하율. 이 예식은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것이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인증입니다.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를 받는 특권이 있었던 것처럼 복음의 은혜 아래 있는 성도의 자녀 자손에게는 이 예식을 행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국 백성에게 명하사 세례를 받으라 하셨고 유아들을 축복하사 천국의 백성은 이와 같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복음의 허락은 성도와 그 집안에 미친다고 하셨고 사도들도 이와 같이 집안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원리의 요령은 우리 교회의 신경과 대소리 문답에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책들은 부모가 해야 할 직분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친히 그 자녀와 함께 기도하며 그 어린이에게 충성과 겸손한 신앙생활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힘써 주의 성품과 훈계 안에서 자라게 해야 합니다. 자, 나은아, 할렐루야. <laughs> 예, 좋습니다. 자, 이제 서약을 할 텐데요. 자, 서약할 거예요. 예. 제가 질문하면 부모님들은 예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을 들어서 예라고. 안고 있으면 그냥 예라고만 답하십시오. 자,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교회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의 가정에 귀한 자녀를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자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세례를 받을 유아 위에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서 사랑과 칭찬을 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믿음으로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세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가온, 박나은, 박다솜 이렇게 순서대로 오면 됩니다. 먼저 가온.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박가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새 쌍둥이는 같이 울고 같이 우는 그런 삶. 자, 나은이, 자, 목사님 세례 줄 거예요. 자, 이거 봐, 이거 봐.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박나은에게 성부와 성자와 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예, 우렁차서 좋습니다. 예, 더 크고 그러대. 오, 그래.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박다솜에게 자, 성부와 저 이거 봐, 이거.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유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오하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제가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은 박가온, 박나은, 박다솜, 신유리, 오하율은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이제 대한예수교장로회 분당 빛이있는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세례를 받은 이 아이들이 14세가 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시고 본인의 입으로 신앙 고백할 때까지 부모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하셔서 신앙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 인생 가운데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시고 악한 권세가 틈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너무나 험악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 뒤로 돌아서서 우리 축하와 감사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꽃 전달해 주셨습니다. 예, 꽃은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안 우네요? <laughs> 지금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